인사드립니다. 소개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의정부 이 기독교 교회연합회 우리 임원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 이 자리에 방문해 주셔서 모임 갖게 하신 자체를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저희들이 목사님 소개를 너무 잘 해주셔서 더 이상 소개할 것도 없고, 한국 교회에 또 이 의정부 이쪽 지역에, 북쪽 지역에 기도의 바람이 새로 한번 이렇게 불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기도원을 이렇게 설립을 했고, 또 하나님이 제가 사회를 들으니까 우리 조행래 목사님 10년 동안 기도해 오신 그 기도의 빛도 제가 깨닫고 있습니다.
아멘.
어떻든 한국교회와 의정부시 또 이 인근 지역에 누가 되지 않고 교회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되도록, 또 기도의 바람이 일어나도록 저희들 최선을 다해서 힘을 쓰겠습니다. 기도원은 3월 2일 날 오픈을 했고, 한 이제 5개월 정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의 도움도 주시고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어떻든 간에 우리 하나님 앞에서 저도 아직 이 서울의 교회를 시무하고 있고요. 이 기도원을 세웠는데 그저 단순한 기도원이 아니고 한국교회 기도의 바람이 새로 한번 이렇게 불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렇게 기도원을 세웠고, 또 많은 목사님들의 도우시고, 또 여기 의정부 제가 전혀 낯선 곳은 아닙니다. 우리 포천에 수양관이 있기 때문에 그 지역으로 많이 드나들면서 의정부에도 또 출입도 하고, 또 여기 오니까 이 동기 목사님도 계시고, 그래서 낯설지 않고 또 우리 따뜻하게 환영도 해주고, 또 우리 조현래 우리 목사님 위시에서 우리 많은 이렇게 도움도 이렇게 주셔서 정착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이렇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환영해 주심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여기 한덕교 목사님은 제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신학교 동기고, 우리 앉아 계신 목사님도 계시고 한데, 앞으로 하나님 앞에서 이 기도원이 잘 이렇게 하나님의 주신 사명 감당을 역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힘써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오늘 너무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또 환영을 합니다. 인사 이것으로 일단 대신하고 또 추후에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우리 박구식 원장 목사님은 총신 74회를 같이 공부하고 같이 졸업하고 했었습니다. 우리 김성상 목사님도 같이 공부를 했었죠. 여러분들의 이제 인사를 드리기 전에 또 저도 의정부에 오랫동안 있었고 지금 의정부에 있다가 이제 LH 수용이 돼서 우정지구로 수용이 되는 경우 바람에 양주로 가 있습니다만 저희 집은 여기 민락 2지구에 있어요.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또 원장님과 부원장님이 기도하면서 이 일을 시작했고 또 그 이전에 오신 초목사님, 회장 목사님이 또 기도하셨던 그 기도가 쌓여서 드디어 이제 기도원이 시작이 됐는데 여러분들이 협조와 또 기도해 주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환영합니다. 우리 조행래 목사님께서 너무 거창하게 소개를 해주셨는데 부족하고요. 저는 이제 단지 하나님의 뜻이라 생각해서 이곳에 기도원을 세우게 됐는데 많은 강사님들이 지금 오셔서 세우심을 받으면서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은 지난주에 피종진 목사님까지 이제 92세신데 오셔서 집회를 해주셨어요. 자기는 감을 지금까지 틀린 적이 없는데 여기 오니까 한국에서 하나님이 다시 일으키려고 여기 기도원을 세우셨다. 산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도심지에 어떻게 여기에 2000평이 종교 부지가 주어졌냐. 이해 자체가 안 된다. 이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공통적인 말씀은 남북한의 중앙이 의정부인 거 아세요? 이래요. 우린 정말 몰랐어요. 남북한의 중앙이 의정부다. 하나님이 왜 여기를 세우셨겠냐.
아멘.
의미가 너무 크다. 오시는 분마다 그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저희들은 어깨는 더 무거워요. 그래서 이제 첫째는 하나님의 뜻이기에 순종해서 여기까지 오게 되고, 저희들은 포천에 수양관이 있기 때문에 거기는 땅이 많으니까 크니까 거기를 허락하시지 않겠나 했는데 어느 날 여기 LH공사에서 종교부지가 1960평이 나와 있다. 그래서 알게 되는데 우리 조행래 목사님은 10년을 기도해서 이 땅을 붙들어 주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종교부지라 하면 천주교나 불교도 같이 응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를 딱 봤을 때, 아, 내가 나이가 이만큼 됐는데 또 건축을 하겠나 안 하겠다고 돌았을 때의 마음에 하나님, 여기가 만약에 불교로 넘어간다면 그거는 제 책임 같아서 거절을 했는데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결국은 목사님께서 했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세워주셨는데, 우리 조행래 목사님한테는 모든 여기 계신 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사랑의 빚진 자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기도원에는 다른 기도원하고 조금은 성격이 다르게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제가 원래 하늘산 기도원 출신이에요. 그래서 그 길을 제가 은혜 받고 사명자가 됐을 때 그 돌아가신 이천성 목사님께서 은혜도 끼쳐지면 한국에 너무나 큰 일을 감당하신 게 수많은 사명자들을 배출했거든요. 거기에서 은혜 받고. 그래서 제가 원래는 장충교회 출신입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장충교회는 너무 조용한 교회이지만 거기서 은혜 받고 장충교회도 기도하는 교회로 선교하는 교회로 제가 영향을 많이 미쳤어요. 그래서 여기 왔을 때 의정부의 모든 가까이는 의정부 또 양주, 그런데 양주가 먼저 알려졌어요. 차를 타고 지나가면서 호렙산 불이 쓰여 있으니까 저기 가봐야 되겠다 해서 한 분이 오시면 두 분이 오고, 그 다음에 목회자님들이 데리고 오셔서 지난번에 훈련을 같이 받게 됐는데, 그래서 이 훈련은 다른 게 아니고 성도들을 기도하게 만들고 전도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 목회자들 소원이 기도하는 교육, 전도하는 교육, 이게 소망이잖아요. 그래서 그 훈련을 하고 있는 것이고, 또 우리 여기 사명이 목요, 우리는 화, 수, 목, 금 나흘간만 해요. 왜 그렇게 하느냐? 교회 중심으로 하기 위해서. 월요일 날은 목회자들이 쉬셔야 되고 토요일 날은 준비를 하셔야 돼서 금요일까지 은혜 받고 각 교회 내려가서 무장 한 것 가지고 충성해라. 그게 취지예요. 그래서 여러분 목사님들께서 방문해 주셨는데 그렇게 아시고 또 성도들을 여기로 보내신다면 기도하는 성도, 또 그곳에 가서 전도하는 성도, 기도의 불과 전도의 불을 붙이는 성도들이 되게끔 최선을 다해서 훈련해서 같이 기도하면서 의정부 교회가 먼저 서서 이 호렙산이 여기에 세워짐을 헛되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를 같이 이뤄나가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인사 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조소하지만 식사를 위에 식당에 준비했어요. 그래서 드시고 돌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로뎀교회와 또 원창교회는 소속이 백석교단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장 목사님은 경희대 정외과를 나와서 총신 신대원을 같이 공부를 하셨고, 여러분들이 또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 시간 우리 인사드리기 전에 우리 앞으로 의정부시 기독교연합회를 적극 후원하고 함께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우리 인사할 때 힘찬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예, 이제 우리 이제 알리는 말씀도 마쳤고 이제 어떻게 회의를 어떻게 할까요?
폐하기로 동의합니다.
예, 식사는 1층에서 합니다. 예, 회하기로 동의 있습니다.
제청합니다.
이어서 예라고 하시고요. 예, 그러면 우리 이제 사랑하는 평화의 목사님 오셔서 마지막 기도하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한번 나오셔서 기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 귀한 기도원 호렙산 영성기도원에서 의정부 기독교연합회 월례회로 모여 하나님 나라와 이 땅의 복음 전파를 위해서 거룩한 대화하고 거룩한 의논하게 해주신 것 마음에 새겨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 잘 이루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회장님과 임원들, 모든 연합회 산하교회, 이 호렙산 영성기도원 모두에게 큰 은혜 큰 사랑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곳에서 또 좋은 아침을 대접합니다. 복에 복을 더하시고 은혜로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